봉황정사 제8회 수륙천도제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천안해가 제자권성육구공양지주원 수장가지 지변왕유 삼보특사가지 나무양주 시방부 나무양주 시방법 나무양주 시방승 나무 사랑하라 여라라고 무선수제 길상사라지 남삼반나 아바라지 하다자야사랑만자바문 각각 가이가이 우마바라 하바라바라.
약견재상 비상즉견 열애 열애 시포열애 흥공정병제 명행조 선서대간에 부상자조 정무정신사 불세주 대모불걸레 왕자정별왕 불자행조 대세극장불 제무상시 생별보 생별보리.
나 혼자가 아닌 우리 부처님들과 손잡고 함께 한다면 부처님의 가피가 불자님 가정에 충만하리라 믿습니다.
이 하늘이, 이 자연이 그동안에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수고로움과 힘듦을 다 내려놓고 씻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오대산에서 출가해서 다시 20년 수행하다가 여기 온 지 벌써 10여 년이 지났습니다. 애월 스님과 정행 스님, 그리고 멀리서 삼천포에서 오늘 오신 보현 스님, 그 스님들 공양을 맡아주시고, 또 용광 스님이라고 오대산 월정사 적멸보궁에서 기도할 때 인연된 비구니 스님 용광 스님이 참석해 주셨고, 또 우리 정행 스님 도반인 울산에서 오신 재원 스님이 이렇게 또 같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런 부러지고 행복한 사람의 어떤 그 근본은 공덕의 힘이 있다라고 저는 부처님 가르치면서 믿고 또 그렇게 실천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현재는 법당이 완성이 됐지만은 아직은 가건물입니다. 원래 자리에 가야 될 그런 세월이 있기까지는 제가 노력해야 되고, 여러분 불자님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찾아주셔야만이 되는데 더 마음을 다짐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도 내년 상반기 중에는 또 천일기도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스님들과 그리고 우리 불자님들이 모두 다 건강하고 부처님의 가피로 항상 소원 성취가 되고 만사가 형통하길 발원하겠습니다. 이 법회의 모든 공덕을 심어주신 모든 불자님들을 위해서 다 같이 박수를 치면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염불은 염불이 아니라 왜 그러냐 하면은 염불이라 하면은 생각염자 부처불자입니다. 부처를 생각하는 것이 염불이에요. 내 마음에 평화가 없고 내가 정토를 못 이루는데 못 이루는 그대로 마음속에 욕심을 두고서는 아무리 염불해봐야 천도가 안 됩니다. 먼저 내 마음속에 부처를 이루고 내 마음속에 부처를 이루면 가족이 그대로 가정이 극락이요. 가정이 극락을 이루면 명예없이 전부 극락이 됩니다.
연남격돌성 수발심시면정가 오른쪽 안돼. 이사무연 부분별 직불보연 대인경이 대인삼매주 전출.
주변의 불자들이나 친구나 이웃에게 같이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고, 오늘 방금 부디양상부라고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연주를 해주시고, 또 뒤에는 우리 들국화 봉사단 단원 우리 박혜규 단장님이 또 색소폰 연주를 해주실 것이고, 오늘 또 법회에 오늘 법주하고 바라지 또 스님 셰프 여러분들의 노력에 의해서 이렇게 좋은 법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지금 다음에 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라건대 이 공덕으로 다 같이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제가 추첨하겠습니다.